안녕하세요, 구니마입니다. 오늘 번호판을 받아왔어요. 받아와가지고 이제 장착을 하려고 이제 영상을 찍는 거고, 그리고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서 굳이 뭐 센터에 방문해서 뭐 달아달라고 하실 필요도 없고, 뭐 돈을 받는 센터도 있고 없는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웬만하면은 그냥 혼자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래서 일단 번호판 있고, 그리고 이제 고정되는 것들, 그리고 봉인, 이렇게 구성품이 있고, 일단은 방법은 엄청 간단해요. 일단 제일 기본적이고 쉬운 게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다가 끼고 뒷면에다가 너트를 돌려서 이렇게 고정하는 방식이고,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 밀리미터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끼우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이제 구멍이 나 있어요. 이제 관통이 돼 있어 가지고 여기에 이제 핀을 꽂아서 이렇게 한 다음에 십이 밀리미터를 조여서 이제 고정을 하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이 부분을 처음에 이쪽으로 다 당겨 주시고 그대로 넣어요. 넣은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고, 이 조그만한 핀, 이 핀을 여기 홀에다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고 그다음에 밑으로 당겨요. 이렇게 당긴 다음에 눌러주고 이 뒤에 부분 십이 밀리미터를 그대로 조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십이 밀리미터 조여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봉인 이렇게 해서 딱 눌러주시면은 번호판 장착은 끝납니다. 그러면 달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가조립만 해놨습니다. 지금 제가 공구가 없어가지고 이쪽 뒤에 십 밀리미터하고 그리고 이쪽 뒤쪽에 십이 밀리미터 이거 조여가지고 번호판 다는 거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바이크 구매하게 되면은 한번 직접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